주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세 가지 은혜, 세 가지 주제. 첫 번째는 자유함을 주신다. 두 번째는 화목케함을 주신다. 세 번째는 우리에게 의를 주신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고요. 오늘은 두 번째 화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평안하십니까? 평안하신지요? 세상이 주는 평안하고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은 다르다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그러면 이 둘 사이에 무엇이 다른 것일까요? 세상이 주는 평안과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 다르다 하셨는데 무엇이 다른 것일까요? 보호자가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입니다. 세상이 주는 평안이 있습니다. 세상도 평안을 줍니다. 불안하게 사는 것보다는 평안하게 사는 삶이 좋습니다. 그런데 평안한데 어딘가 불안이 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 평안이 깨질 것 같은, 계속 지속될 것 같지 않는 어떤 그런 불안 같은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불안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현재 이 평안함을 어떻게 지켜갈 수 있는지 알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 평안을 지켜줄 수 있는 보호자가 없기 때문에 그냥 운명에, 흔히 말해서 운명에 맡길 뿐이죠. 며칠 전에요, 전남대 의대 교수를 지낸 이무석 교수라고 하는 분이 모 일간지에 인터뷰한 기사가 실렸습니다. 이분은 독실한 기독교인이고 우리나라에서 5명밖에 없는 정신분석 전문가입니다. 국제적인 정신분석 전문가인데, 자, 질문은 이겁니다. 신앙 활동이 삶의 행복에 어떤 영향을 끼칩니까? 즉 신앙이 우리의 일상생활에, 우리의 그 행복에 어떤 영향을 끼칩니까? 하는 질문입니다. 이때 이 이무석 교수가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것은 낯선 동네에 갈 때 든든한 아버지와 함께 가는 것과 같습니다. 깡패가 나타나도 아이는 두렵지 않습니다.
우리 인생이 매일 하루하루 살아가는 삶이 낯선 동네를 가는 것 같지 않습니까? 같은 장소에 있어도 또 매일 같은 일을 우리가 만난다 해도 사실은 매일매일 우리의 삶은 새로운 것이고 또 낯선 것입니다. 오늘 내게 어떤 일이 일어날지 어떻게 될지 우리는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이 낯선 동네를 가는데 든든한 보호자와 함께 간다면 두렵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낯선 동네를 혼자 가면 물론 다행히 편안하게 오늘 하루가 지나갈 수도 있지만 또 이 가운데 어떤 문제가, 어떤 불안한 문제가 나에게 닥칠지 모릅니다. 그래서 두렵습니다. 계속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분 하신 이야기 중에 그 병원에서 만나는 중증 환자들이 대부분 다 자기의 병에 대해서 염려하고 불안해합니다. 그런데 신앙하는 사람들은 오히려 의사를 안심시킨다는 겁니다. 의사는 걱정이 돼서 자, 이러이러합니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내 생명은 내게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히려 의사를 위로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신앙하는 사람들의 모습이다라는 거죠. 세상이 줄 수 없는 이 평안함, 어디로부터 오는 것일까요? 자, 그것은 바로 하나님과 화목한 관계로부터 오는 겁니다. 하나님과 화목한 관계. 자, 하나님과 함께 내가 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 그래서 마음이 든든합니다. 그러려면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화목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과 화목하면 하나님이 가까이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구나. 확신이 들죠. 그런데 만약에 하나님과 관계가 멀다고 하면, 하나님과 가까이 있다 하는 그러한 어떤 느낌이 없다고 하면 아무리 확신을 하려고 해도 확신이 들지를 못하죠. 하나님이 나하고 같이 계신지 멀리 계신지 느껴져야 하는데 이건 머리의 생각으로 되는 것 아니지 않습니까? 배워서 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이러한 것은 우리 마음에 주어지는 어떠한 경험이요 느낌인데 내가 하나님과 가까이 있어야 그런 확신도 있고 느낌이 오지 않습니까? 경험이. 그러나 그렇지 못하다고 하면 하나님은 오늘 어디 계신지, 내 문제를 알고는 계신지, 하나님은 이 일에 대해서 또 내 삶에 대해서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신지 도무지 모른다고 하면 확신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우리는 처음부터 하나님과 화목한 그런 존재들이 아닙니다. 성경이 말씀하는 것처럼 우리는 죄 가운데에서 태어나서 하나님과 멀어진 상태에서 우리는 태어나서 삽니다. 어찌 보면 그게 익숙해요. 하나님과 멀리해서 사는 것. 그냥 태어날 때부터 그렇게 살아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상태로, 그냥 그 상태로 하나님이 계신지 안 계신지 그냥 내 혼자 이 세상 살아가는 것 아니겠는가 하고서 혼자 살아갑니다. 하나님과 멀어진 상태에서 그냥 인생을 그렇게 살아갑니다. 다행히 인생이 그냥 그럭저럭 살아갈 때는 살아가는데 문제가 생길 때에는 불안해하죠. 누군가 나를 도와줬으면, 내 곁에 누군가 있어줬으면, 누군가 내 손을 잡아주었으면, 나를 위로해 주었으면, 누군가 나에게 든든한 백이 되어줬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 우리는 하나님 없이 살 수 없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담이 가로막혀 있다는 사실입니다. 담이 막혀 있어요. 죄 때문에 생긴 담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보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에게 우리를 미워해서 너 죄졌구나, 미워 해서 담을 쌓으신 겁니까? 아니면 우리가 스스로 하나님 앞에 담을 쌓고 있는 것입니까? 성경이 또 하나님의 말씀은 역사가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주고 있습니까? 십자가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담을 쌓지 않았다. 만약 담이 있더라도 하나님은 그것을 다 허무시고 우리와 온전히 만나기 원하시고 가까이 하기를 원하신다. 그것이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금 말씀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보여주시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여 담을 쌓지 않으십니다. 아무리 죄인이라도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담을 허물고 싶어서 하나님 왜 이 담이 있습니까? 허물어 주세요 하고 하나님 앞에 요청해서도 아니고, 우리가 이 담을 허물기 위해서 애를 쓰고 노력을 하고 그래서도 아니고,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는 아직 하나님을 향하여 이 높은 담을 스스로 쌓고 그 안에 갇혀 있는 동안에도 하나님은 이미 벌써 우리를 향하신 그 사랑을 나타내신 것입니다. 담을 하나님은 쌓지 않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멀리하지 않으면, 우리가 스스로 이 담을 쌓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이 담을 쌓으시지 않습니다. 이 담이 허물어져야 됩니다. 우리들은 하나님과 화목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면 하나님이 나와 가까이 계신 것을 우리가 느낄 수 있습니다. 이는 마치 아버지와의 관계가 친밀한 자녀와 같은 겁니다. 아버지와 관계가 친밀한 그러한 자녀는, 아버지와 화목한 그러한 자녀는 언제든지 아버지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아빠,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그러나 만약 관계가 멀다고 하면, 평상시 아버지와 관계를 멀리한 만약 그런 자녀라고 하면, 혹 어떤 도움이 필요해도 어떻게 아버지 앞에 나올 수 있습니까? 그런데 그런 기회라도 아버지에게 나와서 아버지와 관계를 회복하고 아버지를 가까이 하는 계기가 될 수 있다고 하면 그것은 오히려 다행입니다. 그런데 스스로 못 나가죠. 스스로. 내가 어떻게 평상시 아버지를 찾지도 않았는데 어려운 일 당했다고 아버지를 찾을까 해서 못 나오잖아요. 아버지는요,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버지는 기다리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내게 도움을 구해라. 내가 도와주겠다. 우리의 육신의 아버지도 그러하거든 하물며 전능하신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이시겠습니까? 왜 하나님이 우리를 못 도와주시겠습니까? 왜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평안하게 지켜주시지 못하겠습니까? 우리가 스스로 담을 쌓지 않는다면 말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과 화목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오직 십자가뿐입니다. 십자가는 우리가 하나님과 멀어져 있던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나와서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도록 열어놓으신, 하나님께서 열어주신 길입니다. 이 길 외에 다른 길 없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이 십자가 외에 다른 길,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는 다른 길, 말하자면 내가 어떠한 수고를 해서 어떠한 노력을 해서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다면, 어떤 자격을 얻어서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다면 그 길이 있다고 성경은 벌써 말했을 겁니다. 저도 여러분에게 말했을 겁니다. 말씀드렸을 겁니다. 다른 길이 있다고, 그 길도 있다고, 십자가 아니라도 된다고 말씀드렸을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도 말씀하고 저도 여러분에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이것밖에 없습니다. 십자가뿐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못나도 십자가, 아무리 우리가 잘나도 십자가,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가 열심히 살아도 십자가, 하나님을 위해서 한 일이 전혀 없어도 십자가, 하나님을 평상시 가까이 해도 십자가, 평상시 하나님과 멀어져 있었다 한달지라도 십자가는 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서 열어주신 길입니다. 구약시대에는 하나님과 화목하기 위해서 화목제사라고 하는 제사를 하나님 앞에 드려야 했습니다. 이 화목제를 히브리어로 샬렘이라고 합니다. 물론 여러분이 이 단어를 아실 필요는 없어요. 그런데 샬렘, 어디서 많이 비슷한 말 들어보지 않았습니까? 샬롬. 예. 샬롬이 우리나라 말 아닙니다. 가끔 이게 또 우리나라 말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우리나라 말로는 살놈 죽일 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샬롬 그러면 그래 나는 살놈이다, 너는 죽일 놈이냐, 그건 아니고요. 평화, 평화, 평화가 있으라 하는 그런 뜻입니다. 근데 원래 이 말은 끝내다라는 뜻입니다. 완성한다. 모든 불편한 관계, 갈등 관계, 대립된 관계, 원수된 관계, 이거 다 정리하고 끝내고 완성해서 이제는 하나님과 평화를 완성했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끝내다 또는 완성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 화목제사를 하나님 앞에 드릴 때마다 하나님과 화목하기를 소원했습니다. 하나님, 내 모든 죄 문제 주님 앞에 가지고 옵니다. 이거 처리해 주시고 하나님과 나 사이에 아무 문제 없이 하나님과 화목하게 해 주세요. 또 화목하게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는 그런 의미로 이 제사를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근데 우리가 성경에서 있는 것처럼 이 구약의 제사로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온전히 화목해 하지 못합니다. 온전한 제사가 아닙니다. 이것은 그림자라고 말씀했습니다. 무엇에 대한 그림자인가 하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에 대한 그림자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비록 그 당시에는 염소나 또는 송아지나 또 이러한 것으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지만 그것을 드리면서 그들은 장차 오실 메시아 예수님을 바라본 것입니다. 이것이 전부입니다. 이것으로 다 됐습니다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바라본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를 하거나 찬송을 하거나 예배하거나 할 때에도 그것이 전부입니다가 아니라 그것을 통하여서 예수님을 바라볼 때에 온전해진 것입니다. 예배가, 기도가, 찬송이 주님을 바라볼 때 온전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진정한 화목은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예수님 돌아가실 때 마지막 하신 말씀이 뭐죠? 십자가에서 7가지 말씀을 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가상칠언. 그런데 마지막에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테텔레스타이, 테텔레스타이. 다 이루었다. 근데 이것이 헬라어 의미로는 다 지불했다, 이런 의미로 우리가 이해를 합니다. 다 지불했다. 그래서 우리가 노예된 상태에서 주님은 값을 다 치르시고 우리를 자유롭게 해주셨다라는 그런 의미로 이해를 합니다. 물론 신약 성경은 헬라어로 쓰여 있어요. 근데 이것을 구약 히브리적인 의미로 가지고 가면 하나님과 원수 되었던 모든 관계가 다 청산되었다. 완전히 청산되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과 화목케 하는 일에 이 일을 다 이루었다 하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신약적인 의미가 있고 구약적인 의미가 있어요. 물론 하나죠. 하나님과 막혀져 있던 담을 예수님의 십자가로 다 제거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 돌아가시는 순간에 성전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휘장이 찢어져 버렸어요. 완전히 다 찢어졌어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가로막혀 있는 거룩하신 하나님과 이 불완전한 인간이 감히 접근할 수 없는 이 죄인인 인간이 이제는 마음껏 예수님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는, 유대인도 이방인도 누구든지 죄인도 의인도 누구든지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십자가를 의지하면 누구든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은 길을 활짝 열어 놓아 주신 것입니다. 무엇이요? 십자가가. 여러분, 십자가를 보십시오. 십자가를 보십시오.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보면 하나님은 한 번도 우리에게 담을 쌓으신 적이 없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은 한 번도 우리를 멀리 하신 적이 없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왜 나를 멀리 하십니까? 맞아요. 너무 힘들면, 너무 답답하고 괴로우면 그런 탄식이 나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아무 말씀도 안 해주시고, 하나님은 멀리만 계시고 내 일에는 관심도 없으신 것처럼 야속하게 느껴질 때 있습니다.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다윗도 고백했습니다. 부르짖었습니다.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그러나 알면, 이 십자가를 알면, 십자가로 가까이 나와 보면 비로소 깨닫게 되는 것은 하나님은 한 번도 나를 멀리 하신 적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문을 활짝 열어놓으시고 우리를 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이 화목한 관계로 나오라, 여기로 들어와라, 누구든지 와라, 주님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 믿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믿으십니까? 믿으십시오. 우리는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바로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배울 때가 아니라 그 사랑을 우리가 비로소 받을 때에, 그 사랑을 느끼기 시작할 때, 아, 이 십자가가 예수님이 하나님의 사랑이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믿을 때에 우리에게 오는 결과는 하나님과 화목입니다. 믿을 때에 오는 결과는 하나님과의 화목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믿는데, 예수님을 믿는데 하나님과 화목이 안 됩니다. 뭐가 잘못된 걸까요? 그렇게 되진 않습니다. 우리에게 정말 믿음이 필요한 것은 우리가 이 화목한 하나님과의 관계 속으로 우리가 들어가기 위함입니다. 십자가를 믿는 믿음의 결과는 하나님과 화목입니다. 요한일서 4장 10절에 있는 말씀, 여러분이 잘 아시는 말씀일 텐데 제가 읽어드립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여기에 사랑이 있다. 자, 여러분, 하나님과 화목한 사람은 어떤 삶을 살겠습니까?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사람은 어떤 삶을 살겠습니까? 자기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세상에서는 싸움꾼이 되고 그렇게 되겠습니까? 자기는 하나님과 화목하면서 세상에서는 온갖 문제, 갈등, 싸움 다 일으키는 사람이 되겠습니까? 반대죠. 분명한 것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사람은 세상 가운데서도, 사람들 가운데서도 화목하게 하는 사람이 반드시 되게 되어 있습니다. 반드시. 여러분 보십시오. 지금 이 시대, 우리 주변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여러분 정말 마음 아프지 않습니까? 우리 사회를 보면 마음 아프지 않습니까? 저는 우리 사회가 남과 북의 문제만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남과 북의 문제도 물론 심각하지만 지금 우리 사회 안에, 이 남한 사회 안에서도 얼마나 갈등과 대립, 반목이 심합니까? 그런데 솔직히 교회가 그 일에 앞장선 일도 있어서 안타깝습니다. 교회의 사명이 무엇입니까? 이 시대 교회가 해야 될 일이 무엇입니까? 이 반목하고 대립하고 갈등하는 이 사회 안에서 화목케 하는 사명이 교회에 있지 않습니까? 누구 편들으라고 교회가 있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있는 사명은 화목케 하는 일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우리가 내 자신 안에서, 내 마음 안에서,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부터 화목이 되지 않으면 못합니다. 내가 힘든데 누구를 화목케 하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면 이 시대 사람들의 그 반목과 대립과 갈등 속에서 마음 아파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사회가, 우리 한국이 OECD 국가 중에서 갈등 해결 능력이 꼴찌라고 합니다. 갈등이 생기면 풀지를 못해요. 그래서 이 갈등, 대립 이런 문제 때문에 개인의 삶도 깨지고 가정도 무너지고 사회가 병들어가고 있습니다. 잘 사는 것만 잘 사는 것이 아닙니다. 문제가 있어도 그 문제를 잘 해결할 수 있는 건강한 사회가 되고 그런 삶이 되어야 그게 진짜 잘 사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 몸 안에 병이 들어올 수 있어요. 병 들어옵니다. 세균도 침투하고요. 그러나 이것을 이길 능력만 있다면 문제가 없는 겁니다. 문제는 이러한 것이 침투하고 생겼을 때, 문제가 생겼을 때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없을 때 문제가 되는 것 아닙니까? 지금 우리 사회가 어떤 사회가 되었습니까?
그리고 이 사회 속에서 교회는 지금 어떤 모습을 하고 있습니까? 어떤 일을, 어떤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가 말이죠. 하나님과 화목한 사람이 필요합니다. 그것은 개인의 신앙 문제만이 아닙니다. 우리 사회 속에 하나님과 화목한 사람이 지금 필요합니다. 그래요, 여러분. 지금 우리 사회에요, 똑똑한 사람 너무 많아요. 정말 똑똑합니다. 어떻게 똑똑한지 너무 똑똑해서 정말로 감탄할 정도로 똑똑합니다. 그런데 이 똑똑한 사람들이 화해하게 합니까? 화목하게 합니까? 화목하게 하는 사람을 찾기는 쉽지 않습니다. 어디서 찾을 수 있겠습니까? 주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교회입니다. 누가 이 일을 해야 됩니까? 교회가 이 일을 해야 됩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이 이 사회 속에서 그 갈등과 대립과 반목 속에 있는 사람을 화해케 하고 화평케 하는 일을 교회가 해야 됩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 교회에 주어진 너무너무 중요한 사명입니다. 만약에 교회가요, 이 시대에 살아가고 있는 기독교인들이 지금 우리 사회 속에서 사람과 사람 사이 이 갈등과 반목 속에 가정에서, 개인적인 관계에서, 직장에서 여러 가지 그러한 삶의 그런 모습들 속에서, 또 공동체 속에서, 사회 조직들 속에서 그 조직 안에서 화해케 하는, 화목하게 하는, 화평케 하는 그런 사람들이 된다면 교회는 다시금 칭찬받는 사람들이 될 겁니다. 기독교인들은 다시 칭찬받는 사람들이 될 겁니다. 저 사람들은 정말 우리 사회에 필요한 사람들이야. 정말 저 사람들은 빛이야, 소금이야 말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먼저 하나님과 화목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이 먼저 평안을 얻어야 됩니다. 정말로 평안에 대한 갈급이 너무 간절한 시대가 아닙니까? 이 평안을 전하려면 먼저 우리 자신이 평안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삶의 평안을 원하십니까? 하나님과 화목하십시오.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화목 제물이 되셨습니다. 기도드립니다. 우리 이 시간 같이 기도합시다. 간절한 소원으로 기도합시다.